우리 함께 듣던 그 노래를 듣고 싶을까? 듣고 나서 잠시 날 생각은 할까? 아주 혹시라도 너는 내가 보고 싶을까? 난 왜 네 목소리가 듣고 싶을까? 뻔하디 뻔한 노랫말이었어. 미안해 미안해 또 부디 너 꼭 들어줬으면. 후회도 미련도 없는 척 떠나지만 이게 내 진심인 걸 꼭 알아줬으면. 우리 함께 듣던 그 노래를 듣고 싶을까? 듣고 나서 잠시 날 생각은 할까? 아주 혹시라도 너는 내가 보고 싶을까? 넌 왜 내 목소리가 듣고 싶을까?
안녕하세요. 저번에 노래를 들었을 때랑은 좀 다른 느낌으로 이번에 좀 시도를 해봤고, 아무래도 그때는 좀 막 듣고 이제 했던 거거든요. 이제 이틀 뒤에 크리스마스니까 조금만 더 우리 힘내요.
말없이 나 전해지는 건 없지. 넌 말해주는 You're my favorite one, you're the only one. Yes, I know. 무엇도 달라질 건 없지만 이게 내 진심인 걸 꼭 알아줬으면. 우리 함께 듣던 그 노래를 듣고 싶을까? 듣고 나서 잠시 날 생각은 할까? 아주 혹시라도 너는 내가 보고 싶을까? 못난 내 목소리가 듣고 싶을까? 넌 생각해도 내 I can say 난 내 목소리가 듣고 싶을까? 누굴 만나봐도 다시는 못할 것 같아. 그리고 또 그립다 우리 두 사람. 우후후, 나나나나나나나 나. 우아, 아, 듣고 싶을까?
감사합니다.